아, 시청자 여러분, 우리에게 태극기는 어떤 의미인가요? 일제의 총칼에 만세로 맞선 삼일운동의 태극기, 이봉창 의사의 품속에 숨겨졌던 태극기, 이승만 독재에 맞선 사일구 혁명의 태극기, 그리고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의 선열이 낭자한 태극기, 역사의 마디마디마다 태극기는 민족의 가슴속에 새겨진 정의 그 자체였습니다. 월드컵 때도 올림픽 때도 우리 국민은 태극기로 뭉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태극기는 통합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지금 덕수궁 앞 태극기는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국민을 두 쪽 내는 분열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탄핵 찬성과 반대, 피아 식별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그나마도 아스팔트에 버려지고 짓밟히는 태극기, 이제 그만 태극기를 놓아줘야 합니다. 고난을 이겨내는 우리의 약속, 희망의 상징으로서 태극기가 원래의 자리에 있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태극기마저 잃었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임을 증명하겠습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